인터넷 실무자들이 주목해야 할 인터넷 관련 소식들만 알차게 추려 소개해드리는 한국인터넷 전문가협회 아이튜브뉴스 십일월 셋째 주 추천 웹사이트 정보입니다. 첫 번째 소개할 웹사이트는 주택과 개발, 건설, 에너지 종합건설 전문기업 한양입니다. 주식회사 한양 홈페이지는 이번 개편에서 가장 주력한 점이 기존 건설사에서 느껴지는 딱딱한 분위기에서 벗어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건설과 주택 중심에서 에너지와 주택개발 사업 기업으로 전환하는 한양의 미래가치를 표현했습니다. 사업 분야별 소개를 고객 관점에서 편리하고 보다 알기 쉽게 영상으로 만들어 홈페이지를 디지털 거점으로 삼고자 재구축했습니다. 홈페이지 컨셉은 Challenges and Creation 한양, 미래의 새로운 에너지가 되다 한양으로 미래가치를 표현했습니다. 메인 동영상은 에너지와 주택개발 사업으로 전환하는 한양의 기업 이미지를 총 네 컷의 동영상으로 제작했으며 우측 상단과 하단에는 고객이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검색 기능과 가장 많이 이용하는 컨텐츠인 수자인 홈페이지, 채용정보, 동반성장, 협력업체 등록을 메인에서 바로가기가 가능하도록 구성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할 웹사이트는 엘마의 기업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녹여낸 반응형 웹사이트 엘마입니다. 브랜드 쇼핑몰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고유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구축하고 고객에게 확립시키기 위해 브랜드 방향성에 맞는 이미지와 폰트, 제품 고유의 컬러를 사용하여 디자인을 구현하였으며 가독성이 떨어지는 많은 양의 텍스트보다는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맞는 이미지를 중심으로 보다 직관적인 브랜드 쇼핑몰을 제작했습니다. 구매자가 원하는 정보를 쉽게 탐색할 수 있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정보 구조와 UI 구성에 집중하여 제작하며 가독성을 높임과 동시에 사용자에게 친숙한 UI, UX를 고려했습니다. 더 많은 방문자를 수용하기 위해 일일 자동 백업을 지원하고 있으며 무제한 트래픽으로 사이트 차단 걱정 없이 가능합니다. 그 외 사이트를 운영하는 데 어려움이 없기 위해 디스크와 대역폭은 타사 대비 최대 열 배 이상 충분한 양의 디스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개할 웹사이트는 여행, 숙박 등의 편리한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는 반응형 웹사이트 기억의 사원입니다. 고객들에게 쉽고 편리한 여행, 숙박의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으며 예약 안내 및 예약 현황과 예약하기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사용자의 동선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안내 및 지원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중심 디자인 컨셉으로 기억의 사원만의 힐링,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을 제작하여 유저의 시선 집중 및 긍정적인 브랜딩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홈페이지 콘텐츠의 숙박 정보, 영상을 바탕으로 기억의 사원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과 휴식을 경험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웹서비스 표준화와 개방형을 중심으로 한 통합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운영자 및 이용자의 효율성과 편리성을 증대시키며 보다 쉬운 홈페이지 관리 및 이용이 될 수 있도록 구축하였습니다.
네 번째 소개할 웹사이트는 미국 고등교육기관의 학업에 관련된 정확하고 포괄적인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미국 국무부 산하 공식 유학상담센터입니다. 미국 국무부 주관하는 유학상담센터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진중하지만 다가오기 어려운 무거운 분위기는 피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고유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위해 브랜드 방향성에 맞는 이미지와 컬러로 제작하였으며 여러 방면의 마케팅을 홈페이지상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메인 페이지에서부터 동영상과 SNS 배너를 배치하였습니다. 유학상담센터의 간략한 설명을 두 섹션으로 크게 배치해 유저가 홈페이지를 봤을 때 헤매이지 않도록 UX, UI에 중점을 두어 제작하였습니다. 웹서비스 표준화와 개방형을 중심으로 한 통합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운영자 및 이용자의 효율성과 편리성을 증대시키며 보다 쉬운 홈페이지 관리 및 이용이 될 수 있도록 구축하였습니다. 디지털 기기 화면 크기에 자동으로 맞춰지는 웹사이트를 제공하여 디지털 마케팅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웹사이트는 국내 유일 과학기술인 재교육을 담당하는 KIRD에서 매월 발행하는 소식지 국가과학기술인력개발원입니다. 이 뉴스레터는 KIRD가 연 십이 회 발행하는 온라인 소식지로 과학기술인과 국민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여 과학 대중화에 기여하고자 계획했습니다. 주요 특징을 보면 web 기반으로 소식지를 제작하여 모바일과 피씨에서 어디서든 연구진과 국민들이 손쉽게 정보를 전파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를 다양하게 구성하고 이용자 편의를 고려하여 디자인을 새롭게 기획했습니다. 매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고객과 소통하는 기회를 지속해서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신 과학기술 동향, 과학기술인 인터뷰 등 신규 콘텐츠를 강화했으며 이달의 교육, 과학 커뮤니티, 수학행 이벤트 등의 다양한 참여형 콘텐츠를 운영하여 신문기사 형태로 안정감 있게 디자인을 편집하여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튜브뉴스 십일월 둘째 주 추천 웹사이트 정보였습니다. 관심 있는 IT 분야 전문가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 본 채널은 매월 지난 한 달간 새롭게 리뉴얼된 웹사이트 정보들을 소개할 예정이니 웹사이트 소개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표시되어 있는 한국인터넷 전문가협회 이메일로 문의 바랍니다. IT 전문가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보다 좋은 아이튜브뉴스 채널을 만들기 위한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